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. 시알리스 자이데나 이렇게 장시간 작용하는 저용량요법들을 사용하시다가, 뭐 어저께도 제가 외래에서 그런 상담을 했는데, 처음에 한 두 달 정도 정말 어, 겨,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아, 정말 드라마틱한 효과를 봐서 그 만족도가 높았었는데, 한 서너 달 이렇게 지속하신 다음에 조금 떨어지는 것 같다, 효과에 대한 느낌이 좀 줄어드는 느낌이 든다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외래에서 어떻게 상담하는지, 또 외래에서 처방과 그 이 차 처방, 삼 단계 치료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시알리스 자이데나 저용량요법이 근본적인 발기부전에 대한 치료, 또 젊은 사람들에서는 심인성 발기부전에 대한 치료로도 사용을 하지만, 미국 에프디에이가 임상시험한 후에 하부요로 증상, 전립선 비대증 약으로도 허가를 했다는 말씀을 드렸죠. 우선 뭐 젊은 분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약간 경중증인 경우에 매일요법을 시작했을 때 일반적인 혈류 개선제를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시알리스 자이데나 용량을 처음부터 늘리지 않고 트렌탈, 뭐 펜톡시필린 제제로 어, 혈류 개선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는 어, 방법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일 단계 치료고요. 혈류 개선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니까요. 이제 전립선 증상 때문에 드셨던 분들인데요. 특히 전립선 증상 때문에 뭐 잔뇨감이라든지 배뇨 후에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, 뭐 이런 배뇨 후 요점적 이런 증상들에서는 어, 이 시알리스 자이데나 저용량, 저용량요법이 굉장히 효과적인데, 이제 비뇨의학과에서 제일 많이 쓰는 이제 탐술로신 제제 말고 아, 이제 나프토피딜 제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방광에도 작용을 하고 이런 약제들은 용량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약제들이 있거든요. 물론 이제 의료보험이 되니까 이거는 굉장히 경제적입니다. 그런 약제들을 어, 이제 증량을 하는 거죠. 이제 그게 전립선 증상 목적으로 어, 이 약을 어, 매일요법을 하시다가 효과가 떨어졌을 때 이제 에, 대처하는 두 번째 방법이고요. 세 번째 방법이 이제 그 용량을 좀 증가시킬 수 없는가, 또는 관계하는 날만 또 특별히 뭐 다른 처방을 어, 추가하면 안 되는가. 이제 그게 어, 지금 외국에서는 어, 가능하면 하지 않도록, 어, 또 유럽에서는 특히 이제 그걸 금기시하고 있는데, 에, 저 같은 경우에 전체 환자 중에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, 이걸 매일요법을 처방을 제가 하고 있고, 그 중에 또 반수는 어, 이 그 전립선 증상 때문에 이제 알파 차단제하고 같이 쓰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어, 이게 금기 사항으로 되어 있는 걸 막 올릴 수는 없고요. 비뇨의학과 교수님들 중에서는 이제 시알리스 십 밀리그램까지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은 우리 식약청 허가 기준에 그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그램을 매일 먹는 요법으로 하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공인된 매일요법의 방법이고요. 또 필요할 때마다 먹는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처방을 해서 그, 어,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자이데나, 어, 오십 밀리그램을, 어, 하나를 그 당일날 좀 추가하는 방법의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또 아주 욕심을 내는 분들은 이제 단기간 작동하는 이제 비아그라 성분이라든지 아니면 그 에스케이의 그 엠빅스 필름 같이 비아그라보다도 이제 오히려 그 강직도의 효과가 있는 이런 약들을 어, 추가로 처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제 예외적으로 또 사용 빈도를 극히 제한해서 그 처방 내역을 확인하고 비뇨기과 의사와 상담 후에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지금 현재 남성과학회에서 이제 인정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그 매일요법이 실패할 때 어떻게 하는가, 그 생활 습관이라든지 어, 자기의 기저질환 이런 것들을 열심히 치료를 하면서 그 기초적인 말씀을 드렸는데, 거기 마지막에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. 이게 갱년기와 동반돼서 온 중년층 이후에 에, 호르몬이 감퇴된 에, 갱년기 증상과 동반된 분들, 특히 호르몬 검사를 통해서 이게 에, 확인이 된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를 동반했을 때 매일요법의 효과를 큰 폭으로 어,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매일요법으로 만족스럽지 않은 상태가 되었을 때 이 단계 치료 방법과 대처 방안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.